Staff 이 말은 셀 수 있는 단어가 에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 스태프들이 다 와 있는데 라고 할 때 그 스태프들은 영어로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우리 부서에 사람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부서, our department, our department, 직원 수가 필요한 것보다 적어요 라고 말할 때 이때 하는 말이 short-staffed, short-staffed 입니다. 스태프, staff, S T A F F, staff 이 말은 사실 하나, 둘, 셋, 넷 하고 셀 수 있는 단어가 에 아닙니다. 마치 공기, 물 이런 것처럼 하나, 두 개씩 셀 수 없는 게 바로 staff예요. 그렇다면 우리 스태프들이 다 와 있는데 라고 할 때 그 스태프들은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이땐 staff members, staff members 또는 staff에다가 뒤에 ers를 붙여서 staffers, staffers 라고 말하게 됩니다. staff는 그 자체가 하나의 어떤 그 집단을 가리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서는 이 스태프 수가 적습니다 라고 할 때 부족합니다. short-staffed 라고 하게 됩니다. short, 뭔가 짧아서 어디에 닿지 못한다 라는 뜻이거든요. short-staffed. 다시 한번 Our department is too short-staffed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꼭 알아두세요. 이제 우리가 뭐뭐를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회의를 하거나 뭐 간단하게 의견을 나눌 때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이제 그럴 때가 된 것 같아 라고 말한다면 I think it's time. I think it's time 까지만 말해도 됩니다. I think it's time. 그러면 상대방이 좀 기다리겠죠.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하지만 상대방과 내가 주변에 있는 모두가 무엇에 대해서 말하는지를 이미 알고 있다고 한다면 괜찮은 거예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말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런 경우라면 우리가 결정을 할 때가 됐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할 때 I think it's time 우리가 for us, for us 결정을 해야 할 to decide, to decide를 이어 말하면 됩니다. I think it's time for us to decide. 우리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군요 라는 말이 되거든요. 자, 이때 for us 하면은 우리로서는 그럴 때가 됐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가볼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라고 할 때 I think it's time for us to leave. I think it's time for us to leave. 이제 저희가 가봐야 될 때가 됐어요. I think it's time for us to leave 라고 하죠. 떠나다는 leave 하고 길게 발음합니다. Live 하면 아니고 leave 이렇게 길게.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그만둘 때가 된 것 같습니다. Quit, Quit. 이거 quit 아니고 quit 이렇게. 그래서 I think it's time for us to quit. I think it's time for us to quit 라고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뭐 할 때가 됐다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세요? I think it's time for us to 동사만 넣어서 문장 많이 만들어 보세요. 나는 이제 매일 같은 음식을 먹는데 지쳤어요. 닭고기, 가슴살 매일 먹는 거 지쳤어요. 이렇게 말할 때 지쳤다는 힘이 들어서 지친 것도 있겠지만 질렸다라는 뜻일 수도 있겠죠? I am tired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 미식미식 거릴 정도다. 얼마나 내가 지겨운지 막 울렁거리고 막 속이 막 어지러울 정도다. 그래서 sick and tired 라고도 말하게 됩니다. Sick 하면은 아프다라는 뜻도 되지만 사실 속이 메슥메슥거린다 이 말이 되거든요. I am tired of 혹은 I am sick and tired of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Of 다음에는 동사에 ing을 붙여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음식을 먹는 것에 질렸어요 라고 한다면 I am tired of, 그렇죠, eating the same food every day. I am tired of eating the same food every day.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거의 매일 달리기를 하는데 어, 지쳤어요. I am tired of running almost every day. I am tired of running almost every day. 자, 거의 매일같이 almost every day 라고 하면 아주 간단하게 문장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